안녕하세요. 여유사랑입니다. 100명의 아기 레거시 챌린지 오늘 6번째 이야기고요. 바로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아우, 집이 엉망진창이에요. 우리 하랑이, 이랑이, 그리고 랑이 뱃속에 세 번째 아기를 임신하고 있는 상태고요. 자다가 깬 빌이 일어나더니만 우와, 알아서 청소를 좀 해주고 있어요. 저는 음식을 냉장고에 좀 넣어줄게요. 굉장히 자상한데? 빌, 너란 남자 진짜 치명적이다. 어? 어머, 지금 빌 가는 거예요? 이거 이렇게 두고? 헐, 아, 뭐야. 쟤 완전 반전인데? 대박. 아, 뭐 저런 애가 다 있어. 아, 우리 이랑이 울어서 일단 랑이가 가서 달래주긴 하는데, 아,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?
Oh.
아무튼 진짜 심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. 아, 충격이다.
Oh, <laughs> boo.
어쨌거나 우리 랑이 임신은 했으니까 그걸로 <laughs> 만족하는 걸로 할게요.
Oh,
근데 랑아, 지금 그렇게 이뻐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.
Shyla.
우리 이랑이는 초록색 연기가 나고 있어. 기저귀를 <laughs> 그래. 얼른 기저귀를 갈아주는 게 좋겠다.
Ah, Barochi.
랑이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주니까 진짜 엄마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지 않나요? 아, 그리고 돈이 좀 모였으니까 욕조를 샤워할 수 있는 욕조? 그걸로 좀 바꿔줄게요. 이게 목욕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욕조 중에서 그나마 좀 싼 걸로, 요게 좋겠다. 아유, 근데 또 물기 있는 것 때문에 놔지지가 않네요. 랑이가 좀 힘들겠지만 물기 좀 닦아줄래? 랑이가 닦아주고 나면 샤워기 제대로 설치하고, 랑이는 아까 그 빌이 남겨놨던 그릇더미 요거 좀 닦아주고요. <laughs> 화장실 갔다가 빠른 샤워하기 요거 때문에 욕조 바꿔준 거였거든요. 요거 좀 시켜줄게요. 디에고한테 연락 왔는데 빌하고 친구가 <laughs> 아닌 건 아직 모르나 봐요. 자, 이제 돈 썼으니까 그림을 더 그려봐야 되겠죠?
아, 맞다. 우리 야망 포인트가 지금 아직 3000이 안 되죠? 3000이 되면 그거 살 수 있더라고요. 물약. 쌍둥이 확률 높여주는 물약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. 3000이 되면 그거 하나 먹어보려고요. 야망 포인트로 살 수 있는 물약 중에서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물약 있잖아요. 그거 빼고 다른 거는 다 사서 먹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모아서 쌍둥이나 새쌍둥이 확률을 높여주는 <laughs> 그런 물약을 한번 사보려고요. 근데 그러다 진짜 새쌍둥이 나오면 <laughs> 진짜 대박이겠다. 자, 그림 완성했고요. 이제 배고프니까 식사도 좀 할게요. 아우, 졸려. 밥만 먹고 자자. 자, 밥을 후딱 먹고 그림 팔고 340원 바로 잠을 좀 재워 보려고 했는데 이랑이가 우네요. <laughs> 어쩔 수 없겠다. 이랑이 먼저 좀 보살펴주고 잠을 자도록 할게요. 어? 방금 옆에 보셨어요? 빌이 왜 저기서 나와? 아까 갔던 거 아니었나? 헐, 하물며 선택지도 다 선택이 되네요. 이 녀석, 얘기나 한번 더 해볼까요? 헐, 아니 랑아, 너 너무 빠져있는 거 아니니? 난 분명히 빅뉴스 전화기를 눌렀는데. 아니 그럴 정도까지는. 어머, 그리고 바로 가버렸어. 빌 진짜 이상해. 뭔가 많이 4차원이야. 4차원도 아니 한 8차원쯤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뭐에 홀린 기분인데. 자, 나온 김에 작물들 조금 돌봐주고요. 바로 랑이 잠 자도록 할게요. 아, 이제 진짜 가정부 불러야겠다. 이렇게는 더는 못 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우리 하랑이도 일어났고 애기도 울기 시작을 했어요. 자, 이제부터 또 똑같은 상황이 오겠죠? 애기 돌봐주고요. 그 다음에는 우리 하랑이 배변 훈련. 배변 훈련은 레벨 2가 되면 아마 애기가 혼자 용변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때부터는 혼자서 좀 키울 수 있는데 그때까지가 문제겠죠? 오, 용변 레벨 2 달성했어요. 자, 이제 얼른 랑이는 좀 자자. 이러다 쓰러지겠다. 우리 하랑이는 배가 조금 고파지려고 해서요. 주머니에 있던 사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난 독립적인 아기라고.
사과를 벌써 2개나 먹었어요. 아, 정말 미안한데 또 고맙기도 하네. 용변 훈련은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번에는 이해력 키우는 장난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네스팅 블록. 요것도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난감 샀으니까 하랑이 요걸로 공부를 좀. 아우, 그 잠깐 사이에 난리 났어. 아우, 애기도 울고요. 랑이 미안하지만 와서 애기 좀 봐야겠다. 하랑이도 말썽 그만 피우고 와서 공부하자. 아, 이제부턴 또 반복이야. 아우, 세상의 모든 엄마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결국은 가정부 서비스를 이용하기로 했어요. 정기적으로 부르기로 했고요. 이제 이 <laughs> 지저분한 집이 좀 정리가 되겠죠? 가정부 서비스 요청하고 랑이는 바로 잠자리에 들었어요. 하랑이는 꽤 오랫동안 혼자서 잘 노네요. 아이고, 이제 그만하려고? <laughs> 지겨운 블록이래. 어쩐지 너무 오래 논다 했어. 아우, 그렇게까지 오래. 어우, 그래, 이제 그만하자. <laughs> 우리 하랑이 이제 저 블럭 절대로 안 하겠다. <laughs> 하랑이 잠자러 갔고요.
Blasho.
자, 랑이는 애들 재우고 간신히 밥을 좀 먹고 있는데, 아우, 맛이 없었나 보다. 나쁜 뒷맛. 근데 그거 가지고 어디가? 아우, 설마 하랑이 주려고? 아우, 너도 맛없었으면서. <laughs> 하랑아, 우리 그냥 사과 먹을까? 어머! 오, 그 사이에 이랑이 컸어요. 이랑 연령대 상승. 드디어 고생 끝에 낙이 왔습니다. 자, 특성은 두 번째 거 유치함으로 해줄게요. 자, 우리 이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해봐야겠죠? 아, 머리는 갈색이네요. 자, 일단 후계자는 아니고요. <laughs> 우리 이랑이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. 자세히, 어머, 잠깐만. 이랑아? <laughs> 와, 심즈 유전자 대박이다. 어쩜 저렇게 마이크를 빼다 박았죠? 헐, 진짜 대박이다. 그 사이에 우리 하랑이, 아우, 어떡해. 그 음식 먹었나봐. 미안하다. <laughs> 내가 네 엄마를 막아주질 못했네.
Oh.
슬픔. 우액.
하랑이 잠깐 걸어 다니더니만 오, 알아서 혼자 용변 훈련 하고 있어요. 응가를 저기다 하고 있나봐. 아, 귀여워. <laughs> 그나저나 랑이 웬일로 저렇게 학고열에 불타고 있죠? 잠깐 엄마가 화장실 간 사이에 휴식 시간. 자, 언니 거에서 인형 하나는 빼서 우리 이랑이한테 물려줄게요. 이랑이 요거 가지고 놀아. 근데 왜 갑자기 울어? <laughs> 플래시 멀미. 이봐, 너무 오래 시킨다 했어. 우리 하랑이도 응가 다 했네. 아이고, 세면대 고장 나고 랑이는 입덧을 해놨고, 아우, 난장판이 됐어요. 아, 이거 어떡하지 진짜? 아, 제발 가정부님 빨리 와주세요. <laughs> 저 좀 살려주세요, 제발. 오, 오셨다, 오셨다, 오셨다. 아, 진짜 구세주가 오셨어요. 우리 가정부 오자마자 욕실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랑이 온통 어질러피고 있고요. <laughs> 아우, 우리 가정부 너무 극한 직업이야. 이거 좀 혼내줘야 되겠죠? 엄격하게 야단치기. 오, 세게 얘기한다. 이러면 좀 덜하면 좋겠는데. 아우, 배고파. 일단 맛은 없지만 식구끼리 남은 음식들을 나눠 먹기로 했어요. 우리 애기들도 하나씩 들고. <laughs> 아우, 걷는 것 좀 봐. 어머, 둘이 나란히 앉았어요. 하랑이가 엄마 쪽을 쳐다보더니 엄마도 같이 앉았다. 아, 너무 이뻐.
Image.
우리 랑이네 새 가족이에요. 비록 집은 좀 지저분하지만 나름 행복한 새 가족입니다. <laughs> 화장실은 여전히 엉망진창이고 세면대 수리 서비스 부를게요. 아우, 변기도 지저분해. 우리 가정부님 오고 계셔. <laughs> 진짜 극한 직업이다. 그래도 덕분에 많이 사람 사는 집같이 <laughs> 변해가고 있네요. 자, 요금은 160원 정도가 나왔고요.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아우, 집 상태를 좀 보세요. 그리고 이번엔 우편물도 좀 확인을 해볼까요? 아우, 세금도 있었어. <laughs> 381원. 랑이 부지런히 돈 벌어야겠다. 자, 아까 이랑이 성장했을 때 마이클이 선물을 하나 보내준다고 했었거든요. 요 장난감, 자동차 장난감이었나봐요. 요거는 이랑이 주머니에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랑아, 우리 요거 가지고 놀아볼까?
아유, 좋아. 아빠가 보내준 선물이에요. <laughs> 이제 우리 이랑이도 피로해서 잠을 좀 자야 되는데, 어머, 제가 우리 이랑이 침대를 안 사줬네요. 애기 침대는 팔고요. 이랑이 침대에 하나 새로 놔주도록 할게요. 아우, 근데 가정부님 왜 여기는 청소를 안 해주셨을까나. <laughs> 똑같은 침대로 하고요. 색깔만 조금 바꿔서 놔줄게요. 우리 이랑이도 얼른 와서 자자. 그 사이에 랑이는 애기들 줄 과일을 좀 따러 왔어요. 어우, 바나나 나무 다 자란 것 좀 봐요. 대박. 요거 열매 수확하고 랑이도 좀 먹고 애기들 좀 갖다 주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애기들 비상식량이에요.
Saka.
틈이 나는 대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
Chirobi.
곧 셋째가 태어날 텐데 침대라도 사주려면 부지런히 틈 날 때마다 돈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한 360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우리 하랑이 배고프니까 밥도 좀 챙겨주고요. 랑이는 이제 3시간 있으면 임신 3기네요. 좀 있으면 애기 태어날 것 같아요. 이제 요리하는 모습이 진짜 엄마 같다. 되게 자연스러워요.
Mm.
요리해서 우리 하랑이랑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오늘 되게 평화롭네.
Samani Abanor Yikla? Let him move.
깐난장이 얘기만 없어도
Ubisa.
아주 조금은 플레이를 할 만한 것 같아요. 하랑이는 이제 알아서 응가도 하고요. 기특하다. 벌써 이렇게 자랐어. 우리 이랑이도 배고프니까 밥 먹고. 하랑이 성공했어. <laughs> 기특해, 기특해. 그리고 이제 책도 읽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책 가져다가 침대에서 혼자서 책도 볼 수 있어요. 귀여워. 그림책 보는 거 봐. 상상력 레벨 5 달성했고요. 근데 아직 이해력도 좀 안 되고 용변도 하나 더 올려야 돼. 아무래도 강제로 성장시키는 건 좀 <laughs> 어려울 것 같죠?
웬일로 두 자매가 만났어요? 안아준다. 귀여워, 어떡해. 유아가 되니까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웃긴 춤도 춰주고. 더 놀고 싶은데 우리 하랑이 너무 피곤해. 자야겠다. <laughs> 이랑이 아쉽겠다. 장난스러운 상태인데. 자고 나서 내일 또 놀자. 랑이도 어느새 일어났네요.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허리 아파. 그러고 보니까 임신 3기네. 이제 곧 출산하겠네요. 기대돼. 이번에는 이랑이 목욕시키러 가는 중. 확실히 아기가 둘이 되니까 랑이 혼자서 키우는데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너무 무리해서 돌아다니지 않고 아기 태어나면 그때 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 해보려고요. <laughs> 우리 애기 이제 목욕 다 했어요. 아우, 개운해. 기분 좋아졌지? 아우, 근데 목욕하고 났더니 피곤해졌나 봐요. 바로 잠자러 가는 중. 자, 랑이는 그림을 계속 그려볼까요? 근데 이렇게 해서 언제 돈 벌죠? 집도 좀 옮겨주고 해야 되는데. 어머, 걸작 그림을 완성했대요. 우와, 1600원. 어? 근데 이 그림 팔면 안 되는 거예요? 근데 돈이 없어서 그냥 팔자. <laughs> 우와, 1609원. 대박. 이 정도면 그림 그릴만 한데. 그쵸? 계속 이렇게만 그려주면 참 좋겠다. 랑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우리 극한 직업 가정부님은 <laughs> 다시 청소를 하고 계세요. 어머? 우리 이랑이 화났네. 배가 고파서. 이랑아, 우리 얼른 사과 먹을까? 냠냠냠냠. 아우, 맛있어. <laughs> 사과 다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엄마가 용변 훈련을 해주기로 했어요. 자, 이랑이도 앞으로는 기저귀에다 응가하지 말고 여기다가 응가하는 거야. 우리 이랑이도 레벨 1까지만 키워줘야 되겠다. 자, 열심히. 그 사이에 일어난 하랑이는 아우, 배고파. 우리 하랑이도 얼른 사과 먹어야겠다. 울지 말고 얼른 사과 먹자. 아우, 배고팠나 봐. 도대체 한 번에 몇 개를 먹는 거야?
이제 좀 배가 차니까 우리 강아지한테 가서 폭 안겼어요. 아우, 이뻐. 이제 강아지랑 얘기하는 중. 이제 생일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스킬이 아직도 이해력하고 용변이 부족해요. 도형놀이를 조금 더 시켜볼까요? 오, 이해력 레벨은 3 됐어요. 그럼 이번에는 용변. 변기가 지저분하니까 랑이가 청소를 좀 해주고요. 자, 이제 응가할까? 어? 아이, 응가 너무 빨리 했어. 아직 레벨 다 못 올라갔는데. 책장에 가서 책 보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었구나. 그래. 그 사이에 랑이는 잠을 자고 있고요. 우리 하랑이랑 이랑이는 재밌게 놀고 있어요. 이랑이는 피곤해서 잠을 자려고 하는 것 같죠? 잘 자. 오, 랑이 출산하러 출발! 드디어 진통이 오기 시작했나봐요.
Ah.
아우, 아파. 빨리 애기 아빠 불러서 병원으로 가도록 하자.
I foo. He ho. Ah.
병원에서 아기 낳기. 빌. 근데 빌이 의사 선생님 아닌가? 그럼 주치의가 이번엔 바뀌는 걸까요? 자, 일단 병원에 같이 왔고요. <laughs> 의사도 할 수 없어.
Oni Bluffy.
애기 낳는 데니까 당황하는 건 똑같아요.
Eager Dubay.
근데 다른 의사가 없는데요? 일단 접수해볼게요.
So, Wabish.
벌써 이번이 세 번째 애기죠. 아우, 불편한데 빨리 좀 해주세요.
<laughs>
자, 접수하고. 어머! 이거 빌이죠? 이 눈은 뭐지? 아, 왜 이렇게 쳐다보지? 아, 주치의가 그냥 빌인가 봐요. 자기 애를 자기가 받는 거야? 대박. 이거 괜찮은 거겠죠? 딴 때보다 좀 더 불안한 것 같아. 아, 역시나 심장 한번 뽑아주시고. 아우, 불안해. 랑이 표정 좀 봐. 그래도 아기는 잘 태어났네요. 이번엔 남자 아기래요. 이름은 셋째니까 세랑이라고 지어줄게요.
드디어 챌린지에 세 번째 아기가 태어났어요. 남자 아기라서 이번에도 후계자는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 랑이 애기 또 낳아야 되겠는데. 이번에 세랑이는 하랑이랑 이랑이보다는 약간 까무잡잡한 피부를 가졌어요. 아마 아빠를 닮은 것 같죠? 자, 그럼 우리 세랑이 데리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 애기는 어디 있나? 하랑이랑 이랑이는 여기서 같이 놀고 있고요. 여기 있네. 아, 근데 여기 있으면 애기 맘마를 줄 수가 없는데 자리를 조금 옮겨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조금 나와서 요 바깥쪽에다가 애기 침대를 좀 놔줄게요. 아, 우리 세랑이 오자마자 울어. 엄마가 얼른 갈게. 애기가 오니까 하랑이랑 이랑이랑 구경을 왔는데 우리 하랑이 반갑지 않은 형제자매 <laughs> 화났어. 우리 이랑이는? 이랑이도 세랑이 별로 환영하진 않네요. 둘 다 화났는데? 제 목표는 언니들이 얼른 자라서 막내를 보살펴주는 건데 이러면 참 곤란한데. 하지만 언니들 둘은 더 친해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세 번째 아기도 태어났고요. 다음 편에서는 어린이로 자란 하랑이도 볼 수 있겠죠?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편에서 뵐게요. 안녕.